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에이엠 천오백구십 킬로헤르츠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세상을 넓게 봅니다. 삶의 지평이 넓어집니다.
시사해설입니다. 인종 문제, 미국의 구석구석에 영향이 미치지 않는 것이 사실은 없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법률 모두가 그렇습니다. 특히 지금 시점이 십일월 중간선거가 불과 두 달 남짓 남아있는 시점이고 또 지금 국론은 크게 분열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대통령은 연일 인종적인 망발을 계속 쏟아내고 있습니다. 깡패, 강간범에서 시작을 해서 어, 에스오비가 나오더니 이제는 개, dog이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소수계 또는 이민자 그룹으로서는 그 모멸감을 참기가 어려울 지경입니다. 그러나 대통령의 이런 악담에 대해서 공화당 내 상하원은 별로 개의치를 않는 듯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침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욕설을 한다고 해서 죄가 되는 것은 아니니까 아, 사법부가 뭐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런데 트럼프의 이런 언행이 사실은 정치적인 전략이다. 그런 이론이 일부 학자들에 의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밋 람니가 오바마 대통령에게 참패를 당한 직후에 공화당이 소위 autopsy, 폐인을 완전 해부를 하는 연구를 했었습니다. 이때 나온 결론이 이제 미국은 거의 인종적으로 문화적으로 다양화가 진행이 돼 있으니까 이제는 포용 정책을 써야 한다. 소수계를 끌어안아야 한다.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해서 많은 사회 또는 정치학자들은 이 해부학이 썩 잘 된 것이 아니다 하는 의견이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의 전략이 한 수 더 위다 하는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의 악담과 그의 정치적인 전략과의 상관관계가 무엇인지, 또 인종을 연구한 또는 정치를 연구한 학자들의 의견은 어떠한 것인지 잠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미국의 인종적인 편견을 가진 사람은 뭐 무수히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를 보고 Are you racist? 라고 물으면은 아마도 거의 백 퍼센트가 No, I'm not 이라고 답변을 하게 될 겁니다. 우선 내 친구 또는 내 친척 중에 소수계가 있다.
나는 특정 인물에 대한 호불호는 있지만은 인종 전체에 대한 편견은 없다라고 대부분 답변을 하게 됩니다. 이 사전적인 의미의 racist라는 것은 특정 인종에 대해서 편견 또는 차별을 느끼거나 행동하는 사람, 그리고 특정 인종이 다른 인종에 비해서 superior, 우수하다고 믿는 사람, 그런 의미입니다. 과연 트럼프 대통령이 racist냐 아니냐, 여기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가 자신을 비난 공격하는 사람에 대해서 반격을 하는 것뿐이다. 그래서 dog, shithole, 에스오비 얼마든지 쓸 수 있다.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반문을 하는 사람들은 그가 똑같은 흑인이지만은 오마로사는 미워하고 공격을 하지만은 그러나 골프를 잘 치는 타이거 우즈와는 굉장히 친하고 또 그를 좋아한다. 그렇다면 이건 인종 문제가 아니지 않느냐, 이제 그런 논리입니다. 그래서 이 racist라는 정의를 내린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습니다. 인종 문제 연구학자들은 race is definitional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인종 문제는 각자가 정의 내리기에 나름이다. 굉장히 애매한 설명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어, 모두가 인종적인 편견은 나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거의 모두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은 인종에 대한 편견이 다 있습니다. 또 그러나 모두가 자신은 인종차별주의자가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아이러니컬한 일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십팔 개월 동안의 인종에 대한 악담과 욕설은 뭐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어, 오마로사 보고는 dog이라고 얘기를 했고, 엔에프엘 선수들 보고는 에스오비라고 얘기를 했고, 바스켓볼의 스타 플레이어인 레브론 제임스 보고는 저지능 인물이다 라고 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제 험악한 언어가 소수계 이민자들의 일상생활에 거의 폭력화라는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이 모멸감과 함께 굉장히 위험한 공포감을 느끼게 하는 것이 작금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정치와 인종을 연구한 학자들은 트럼프의 이런 언행이 계산된 정치적인 전략일 수도 있다. 그런 이론을 내놓고 있습니다. 즉 일반적인 정치적인 상식을 그가 파괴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그 밋 롬니의 연구, 미국의 인종과 문화가 다양화됨에 따라서 소수계를 끌어안아야 한다 하는 생각을 했는데 이것은 순진한 생각이라는 겁니다. 아직도 백인이 육십일 퍼센트 절대 다수이고 또 이들이 미국의 다양화에 대한 우려와 걱정의 상태가 굉장히 심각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분열적이지만은 득표를 위해서는 다수의 힘이 있는 투표를 잘하는 그 그룹을 선택한다. 이것이 트럼프의 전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백인이 분열적이고 공격적인 메시지에 동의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마치 대부분의 의회 공화당 의원들이 트럼프의 막말에 대해서 좋아하지는 않지만은 별로 개의치도 않는, 별로 어, 그 대꾸도 하지 않고 침묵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정치와 인종 문제에 대해서 토의를 한번 합시다. 그리고 공화당 상원의원 쉰한 명에게 모두 초청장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단 세 명만이 참여 의사를 밝혀왔습니다. 나머지들은 나는 별로 여기에 흥미가 없어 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의 언행이 단순히 그의 디엔에이일 뿐이지 그가 racist는 아니다라고 보는 사람이 다수라는 그런 해석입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그의 전략이 잘 먹히고 있다는 증거를 제시하고 있는데 이겁니다. 워싱턴 포스트와 에이비씨 뉴스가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트럼프가 인종적인 편견이 있는 사람이냐 하는 질문인데 공화당계 시민들의 칠십구 퍼센트가 No, 그 사람 그런 사람 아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 쪽에다가 물어보니까 팔십이 퍼센트가 Yes, 그 사람 인종차별주의자이다. 또 독립층 중에서는 오십사 퍼센트가 Yes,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이 사례를 놓고 한 인물을 놓고 완전히 상반된 반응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보수층 육십일 퍼센트 돈과 힘이 있고 투표를 잘하는 그런 그룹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 반대쪽은 투표도 잘 안 하고 불평을 많이 하고 그리고 뭐가 뭔지 잘 알지도 모르는 소위 무식한 그런 그룹이라는 것이죠. 어, 실제로 어, 공화당 보수계 내부의 여론조사를 해보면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지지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도에 트럼프를 찍었던 육천만 명의 국민들이 여전히 그를 거의 다 지지하고 있다. 그런 계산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만 나쁜 것이 아니라 다수의 인종적인 편견을 가진 큰 그룹을 그가 선택했을 뿐이다. 이런 이야기를 일부 학자들이 이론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학자들의 연구를 보면은 이런 정치권에서의 인종카드는 사실은 트럼프만 쓴 게 아니라는 겁니다. 과거에 닉슨도 Southern Strategy라고 그래가지고 남부 전략이라고 해서 남부주의 불만을 가진 민주당권을 흡수하기 위한 전략을 쓴 적이 있고, 로널드 레이건 그리고 조지 에이치 더블유 부시도 민주당의 그 범죄에 대한 유약한 반응을 들고 나와서 인종카드를 쓴 적이 있습니다. 지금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인종카드는 과거보다 좀 더 도수가 센 카드지만은 그러나 so far 이것이 잘 먹히고 있다라는 것이 일부 정치학자들의 분석입니다. 문제는 만일 이런 이론이 사실이라면은 반이민, 반소수의 의견을 가진 국민이 전체 국민의 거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다는 건데 이것이 참 무서운 사실입니다. 시사해설 김정일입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팔월 이십일 월요일 헤드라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프랜시스 교황은 오늘 사제들의 신도 성적 유린, 은폐의 범죄를 비판하면서 사실과 책임 규명을 요구하는 서한을 전 세계 신도들을 대상으로 발표했습니다. 지난 십사일 펜실베니아주 주검찰이 이 년 동안 운영해온 대배심은 오십만 페이지 넘는 자료들과 수사 자료들을 취합해 구백 페이지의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이 주 여섯 개 교구에서 최소한 삼백 명의 신부들이 칠십 년에 걸쳐 최소한 천 명의 어린 신도들을 성적으로 강탈, 유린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오늘 프랜시스 교황은 피해자들이 당했을 고통에 대한 용서를 간구하면서 평신도들은 이 같은 유린과 은폐를 발본색원하는데 기꺼이 참여해야 마땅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로버트 뮬러 특검의 러시아 스캔들 수사를 최악의 매카시즘이라고 부르며 또다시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앞서 뉴욕타임스가 트럼프 대통령의 참모인 맥겐 백악관 법률 고문이 뮬러 특검 앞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아니라 본인을 방어하기 위해 포괄적으로 수사에 협조했다는 보도가 나오자 반발 수위를 끌어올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뉴욕타임스 보도를 가짜뉴스라고 매도하면서 맥겐 고문의 특검 진술은 자신이 허락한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자신은 숨길 것이 없는 만큼 특검 수사를 서둘러 종결짓게 하려는 차원에서 특검에 협조하게 했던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전 세계적인 미투 운동을 촉발시킨 할비 와인스틴의 성폭행 범죄 재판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가운데 그의 범죄를 가장 먼저 공개적으로 고발했던 이태리 영화배우 아시아 아르젠토가 십 대 미성년자 소년을 성폭행해 배상금까지 지불했던 사실이 드러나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아르젠토의 성폭행 사건은 와인스틴 건과는 별개이지만 현재 진행 중인 재판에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언론은 어제 아르젠토가 오 년 전 캘리포니아주의 한 호텔에서 당시 열일곱 살이었던 남성 배우 겸 락 뮤지션을 성폭행했고 이를 무마하기 위해 피해자에게 지난 사월 삼십팔만 달러를 지불하기로 한 사실을 확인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터키 수도 앙카라의 미 대사관에 수발의 총격이 가해졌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현지 시간 오늘 오전 대사관 앞을 이동하던 차량에서 발사된 수발의 총탄이 경비 초소를 가격했습니다. 그러나 부상자는 없었습니다. 총격을 가한 범인이 한 명인지 아니면 다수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범인은 총격 후 달아났습니다. 터키가 이 년 가까이 억류 중인 미국인 목사 앤드류 브런슨의 석방을 거부하자 미국이 터키산 수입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를 두 배로 올리고 이에 터키도 보복 관세로 맞대응하면서 양국 관계는 최악 수준으로 악화된 상태입니다. 인도 남서부 케랄라주에서 백여 년 만에 최악의 홍수가 발생한 가운데 최근 비가 잦아들었지만 오히려 구호 캠프에 수십만 명이 몰리면서 전염병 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언론 등에 따르면 인도 당국은 지난 팔 일부터 이어진 폭우로 구호 캠프 오천육백여 곳에 총 칠십이만 오천 명을 수용하고 있는데 오염된 공기와 물을 통해 전파되는 각종 전염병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번 폭우로 사망자는 삼백칠십 명에 육박하고 있으며 재산 피해에도 천구백억 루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오늘 레이크 미시간 호변에 파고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오늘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쿡과 레이크 카운티에 있는 호변에 최고 높이 삼에서 오 피트의 파고가 일 것이라고 중앙기상대가 예보했습니다. 기상대는 수영객은 물론이고 호변 산책자들에게 호수 가까이 접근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쿡카운티 법원의 마우라 보일 판사의 판결이 무려 서른네 번이나 항소심에서 뒤집혔습니다. 지난 육 년간 번복된 이번 판결 횟수는 평균치를 크게 상회하는 기록입니다. 마우라 판사의 번복 이유는 주로 오심인데 그녀의 선고 형량도 일반 형량보다 무겁습니다. 마우라 판사는 오는 십일월 선거에 재임 판사로 출마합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흐리고 낮부터 밤사이 대부분 지역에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칠십칠 도, 밤 최저 육십팔 도입니다. 내일은 대체로 흐리고 대기 불안정으로 곳에 따라 아침과 저녁 한때 비가 내리는 지역 있겠습니다. 낮 최고 칠십팔 도, 밤 최저 오십구 도. 수요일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최고 칠십팔 도, 밤 최저 오십구 도. 목요일도 대체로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팔십 도, 밤 최저 육십이 도입니다.